안녕하세요. 맹경재 TV 맹경재 목사입니다. 주사부 TV 안성희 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제 어, 알코올 중독의 시작에서 끝까지라는 제목으로 말씀 주실 텐데, 알코올 중독의 시작이 어떠하고 끝이 어떠한지 그 과정에 따라서 이제 혹시 술을 즐기시는 분이 어느 단계에 있는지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중독의 시작부터 끝까지를 왜 제가 강조를 하냐면 내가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가, 그거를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일부러 의도적으로 이런 과정을 설명하기로 했습니다. 알코올 중독의 시작부터 끝까지입니다. 뭐 알코올 중독의 원인을 어떤 사람은 구강의존적 성격에서 찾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유전에서 찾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 그 슬픔을 극복하지 못하고 술을 마시다가 중독이 되는가 하면, 같은 슬픔으로 술을 마셨으나 중독자가 아니 되기도 합니다. 누가 중독자가 될지는 알 수 없는 겁니다. 이렇듯 이 질병은 발병하기 전에는 그 정서적 배경이 다르나, 그러나 그들이 병든 후 그들의 정서적 고통의 패턴은 보편적이고 동일한 병현상을 보이며 동일한 치료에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초기 단계의 술을 마시는 경험에서 발병 신호가 되는 정서적 대가와 점진적이거나 급작스러운 자살, 의사들은 알코올 중독자를 만성 자살자라고 하거든요. 이런 급작스러운 자살 단계의 치명적 단계까지를 삼 단계로 나눕니다. 첫 두 단계인 기분 변동의 발견이나 술을 배우는 학습기와 기분 변동 초기는 전적으로 즐겁고 기분으로 술을 마시는 시기입니다. 인간은 쉽게 알코올에 맛들이며 맛이 좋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새로운 느낌의 중요한 발견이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맛에 곧 익숙해집니다. 진행 과정에 의하면 처음 술을 마시는 경험이 긍정적 방향으로 기분 변화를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마시는 양에 따라 좋은 느낌을 주기도 하고 어지럼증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알코올의 영향이 사라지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이 단계에서는 상처도 정서적 대가도 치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처음 시작은 흥미롭고 즐겁습니다. 유일한 여파는 후유증은 새로운 고양된 기분입니다. 처음 마신 사람은 좋은 것을 경험합니다. 술이 자신의 기분을 좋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현상을 긍정적 강화라고 합니다. 이런 학습 경험에는 세 개의 단계가 있습니다. 술은 반드시 마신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 일정한 방향으로 이끕니다. 기분의 변화는 술의 양에 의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술을 마시면 즉각적으로 작용합니다. 한 번 마시는 것과 두 번, 세 번 마시는 것에 따라 기분이 달라진다는 것을 금세 깨닫습니다. 이런 사실을 배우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술을 마신 사람은 이완된 기분으로 갔다가 다시 원래의 기분으로 돌아옵니다. 술을 계속 마심에 따라 학습 과정이 계속됩니다. 배우는 과정이 계속된다는 겁니다. 이런 학습 과정은 대부분 무의식 상태에서 일어납니다. 점진적으로 진행되나 철저한 학습인 겁니다. 술을 마신 사람은 알코올이 언제나 틀림없이 작용하고 알코올을 계속 사용하도록 할 뿐만 아니라 알코올과의 관계를 발전시키도록 하고 있음을 배웁니다. 이런 전체적인 경험이 받아들여지고 적절한 때가 되면 술이 나쁜 기분을 개선해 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알코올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기분 또한 충분히 개선되지 않음을 느끼고 한두 잔씩 더 마시게 됩니다. 알코올과 이런 관계는 반비례적인 것이 아니라 비례적입니다. 이런 사실은 경험으로 알코올이 항상 알코올 특유의 작용을 한다는 확신에서 세워진 겁니다. 경험은 경험을 기초하여 쌓이고 통합됩니다. 그 결과는 술을 마신 사람이 평생 갖게 되는 뿌리 깊은 관계가 되는 겁니다. 아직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마시는 것이, 취하는 것이 행복입니다. 그리하여 행복한 사회적 음주자는 알코올과의 두 번째 단계로 접어듭니다. 음주자는 알코올을 확실히 작용하고 그것은 긍정적이며 믿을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 기분의 변동이 다소간 규칙적이고 적절한 방식이 되도록 추구합니다. 결국 음주자는 음주 문화를 배우게 된 겁니다. 실수하지 마라. 이것이 음주 문화입니다. 그러나 중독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그러면 알코올 의존성의 세 단계를 이제 자세히 살펴봅시다. 알코올 중독이라는 질병의 한 가지 특징은 진행성입니다. 이 병은 항상 더 많은 양의 알코올을 소비하는 방향과 괴팍한 행동의 변화, 그리하여 마침내 사망이라는 방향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서 다음에서 설명하는 다음 설명에서 여러분이 술꾼이라면 어디까지 진행되었는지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사회적 단계입니다. 알코올 중독의 사회적 단계는 실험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어떤 사람은 이 실험적 단계가 시작이자 끝이 되기도 합니다. 알코올이 주는 기분을 몸, 몸이 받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알코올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니면 모종의 고통스러운 경험을 함으로써 알코올은 유익하지 않다는 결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부정적 강화가 이루어진 겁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에게는 이 실험적 단계가 기분 좋은 시간이 되고 여러 가지 중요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긍정적 강화가 이루어진 겁니다. 자, 요걸 유의해 보십시다. 이 상태에서는요, 사회적 음주 단계에서는 아, 첫째, 알코올을 언제나 기분 좋게 만든다. 두 번째, 알코올을 사용, 알코올을 사용하는 양에 따라 좋은 기분을 조절할 수 있다. 세 번째, 부작용은 없다. 알코올은 쾌락만 주지 고통을 주지 않는다. 여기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계에서 여기에 대해서 변화가 올 겁니다. 자, 알코올 중독이 사회적 단계에 있을 때는 중독이 막 시작되려고 하는 시기며 본인 스스로 알코올의 사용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층 더 사회인답게 생활합니다. 자기를 가로막는 장애는 제거되고 스스로 매우 기분 좋은 사람이라고 느낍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며 알코올을 함께 사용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환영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도 알코올 때문에 상처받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은 좋은 것이라는 판단이 생깁니다. 여기에서 사교상 술을 마시는 사람 중 열 명 중 아홉은 절대로 이 사회적 단계에서 벗어나지, 아, 벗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개 정상적이고 제 기능을 발휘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의존적, 여기서 의존적, 의존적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의존적 단계입니다. 술꾼이 어느 순간에 다음 단계 중독으로 넘어가는지 그때를 명확히 가늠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디선가 분명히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회적 음주가 십 년 이상 지속되기도 합니다. 이런 사교적 음주가 계속되다 보면 알코올과의 관계가 어떤 다른 관계보다 더 중요해지는 시기가 옵니다. 이런 단계가 의존적 단계입니다. 우리는 어느 한순간부터 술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관례가 생기고 마음속으로 계획을 세우고 술 마실 시간을 고대합니다. 그 무렵이면 우리는 자제력을 잃게 됩니다. 한번 시작하면 멈출 수 없게 됩니다. 폐의 상태를 넘어 중독 상태로 들어가도록 술을 마십니다. 그리고 쓰러질 때 아픔을 겪습니다. 이 단계에서 우리의 감정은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중독 상태에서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저지른 일에 대한 수치심과 더불어 양심의 가책을 갈수록 크게 느낍니다. 술로 인한 대가를 톡톡히 지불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험적 단계에서 알게 된 것으로 쳇바퀴가 돌아가듯 그 안에 갇히고 맙니다. 자, 여기서 봅시다. 앞에와 똑같습니다. 알코올은 언제나 기분 좋게 만든다. 두 번째, 알코올을 사용하는 양에 따라 좋은 기분을 조절할 수 있다. 세 번째, 요걸 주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작용은 없다. 알코올이 주는 쾌락을 능가하는 고통스러운 일 따위는 없다. 봅시다.
앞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알코올은 쾌락만 주지 고통은 주지 않는다.
알코올은 쾌락만 주지 고통을 주지 않는다고 그랬죠.
네.
부작용도 없다고 그랬죠.
예.
근데 여기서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알코올이 주는 쾌락을 능가하는 고통스러운 일 따위는 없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여기?
고통이 있다는 얘기죠.
고통이 있다는 얘기죠. 네. 고통스러운 일 따위, 고통스러운 일 따위는 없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알코올이 주는 쾌락을 능가하는 고통스러운 일 따위는 없다.
예.
고통스러운 일이 있다는 겁니다.
예, 있긴 있죠.
여기서 벌써 변화가 생겼잖아요. 요걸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가 술을 마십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고통도 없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진행이 되니까 고통스러운 일이 와요. 술 때문에 주정을 하고 아침에 아내한테 왜 그렇게 사람이 술을 먹고 사람이 거칠어지냐, 왜 욕을 함부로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또 술 때문에 아침에 해장술을 마시게 됩니다. 신체적 질환이 오기 시작합니다. 고통이죠. 이런 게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요것보다 마시는 게 즐거우니까 끊지 못하고 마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약물이나 알코올 사용은 더 강박적이 되어갑니다. 마시지 말아야지, 마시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마시게 되는 것이 강박적 음주거든요. 요걸 설명하는 겁니다. 갈수록 약물, 약물인 알코올에 더 강하게 집착하면서 우리 사고는 약물 남용으로 말미암아 모든 부정적인 결과들을 합리화시키며 다른 사람이나 장소, 일 등을 탓합니다. 이와 같은 정신적 상태의 순환은 빈틈없이 수행, 수행되, 빈틈없이 수행되는 방어기제로 발달합니다. 이것이 정신적 오염의 주요 요소입니다. 다음에 중독 단계로 넘어갑니다. 의존적 사람은 서서히 알코올 의존성의 세 번째 단계이자 마지막 단계의 중독으로 이행이 됩니다. 여기서 중독자는 생존을 위해 약물이나 알코올을 사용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철저히 속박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의 의존성이 바닥 상태까지 진행되었기 때문에 스스로 정상이거나 거의 정상 상태라고 느끼기 위해 필히 알코올을 사용해야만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이제 과거에 경험했던 쾌 상태는 단지 기억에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렇다고 그것이 쉽게 사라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 단계에서 중독자는 언제나 그 옛날의 기분을 되찾으려는 허망한 노력을 계속합니다. 그와 함께 계속 진행되어 온 합리화와 정당화, 부임, 투사의 엉킨 그물은 더 치밀하게 조여듭니다. 스스로 문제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것이라, 인정하는 것은 자살이나 다름없거나 그보다 더 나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문제를 인정한다면 그동안 모든 것을 지탱해온 그릇된 자만심이 일시에 사라져버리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중독 단계에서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붕괴되고 영, 육, 혼 전반에 걸쳐 중독의 파괴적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이제 이 단계에서 중독의 마지막 선택은 죽느냐 회복하느냐 둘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까 말씀에 나왔지만 알코올이 주는 쾌락을 능가하는 고통스러운 일 따위는 없다. 이것도 사실은 이제 단계가 중독 단계에 가면은 알코올이 주는 쾌락을 훨씬 더 능가하는 고통이 되는 것이죠. 이제 먼저 예, 그렇죠.
아, 더 거기서 진행되면 쾌락이 없습니다.
쾌락은 없고 알코올이라는 어떠한 그런 우리가 영적으로 말하자면 사단의 올무에 딱 잡혀가지고 질질질 끌려가게 되는 것이죠.
즐거움이 없고 고통만 합니다. 예, 거기, 거기 이제 문제예요.
이러한 상태까지 되지 않도록 우리 주변에 술 즐기는 분들이 있으면 반드시 이 영상 보여주면서 이 알코올에 대한 어떤 그 중독성에서 대비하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